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현재까지 나온 정보들을 토대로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고 계시는 원소술사에 대해 알아볼게요. 디아블로의 모든 캐릭터들은 각자 고유 메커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원소술사의 고유 메커닉은 바로 인챈트 슬롯이죠. 스킬창을 보면 여섯 개의 액티브 스킬과 두 개의 인챈트 슬롯을 확인할 수 있죠. 이건 원소술사만 가지고 있는 특수한 슬롯이에요. 이 인챈트 슬롯은 마치 디아블로 쓰리의 패시브 스킬처럼 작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설명에서 볼 수 있듯 볼 라이트닝 스킬은 일반적인 스킬 슬롯에 장착할 시 구형번개를 발사하는 주문으로서 작동을 하고, 인챈트 슬롯에 장착하면 치직거리는 에너지가 형성되었을 때 볼 라이트닝이 발동되도록 메커니즘이 변경됩니다. 이 crackling 에너지는 원소술사의 스킬들을 보면 꽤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Static Discharge라는 mastery 클러스터를 찍으면 번개 스킬 치명타 시 이 crackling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Static Discharge 스킬과 인챈트 슬롯의 볼 라이트닝을 함께 활용하면 다른 번개 스킬을 통해 crackling 에너지를 얻고 볼 라이트닝의 인챈트 효과로 볼 라이트닝이 자동으로 발동되도록 할 수 있는 거죠. 타수가 많은 번개 스킬을 활용하면 볼 라이트닝 스킬을 직접 시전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발동되도록 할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원소술사의 번개 스킬에는 이 crackling 에너지가 꽤 중요해 보이는데, 자세한 내용은 아래 상태 이상 효과에 대해 설명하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다시 인챈트 슬롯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인챈트 슬롯은 단순히 강화 패시브가 아니라 스킬을 다양한 방법으로 강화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특별한 슬롯이에요. 이렇듯 디아블로 포에서는 스킬을 강화하거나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유저가 선택할 수 있고 각자의 빌드에 맞추어 다양한 연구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히 원소술사는 이 여섯 개의 액티브 스킬 슬롯과 두 개의 인챈트 슬롯을 통해 더욱 다양한 빌드의 연구가 가능해지겠죠. 다음은 스킬 포인트를 어떻게 찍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원소술사의 스킬은 크게 나누면 총 일곱 개의 스킬 클러스터를 가지고 있는데, 기본 클러스터, 코어 클러스터, 세 개의 고유 클러스터, 궁극 클러스터와 궁극 패시브 클러스터로 나뉩니다. 이 다양한 스킬들을 잘 나누어 찍어주고 앞서 설명한 스킬 슬롯에 적절하게 배치해서 플레이해야 하겠죠. 가장 먼저 기본 클러스터는 피해량이 낮지만 마나 회복을 위해 사용되는데, 이건 디아블로 쓰리의 기본 스킬 메커니즘과 비슷하죠. 기본 스킬로 적을 공격해서 마나를 채운 뒤 마나를 소모하는 주력 스킬을 사용하는 식이에요. 어쨌든 이 기본 클러스터는 상태 이상을 촉발하고 각 빌드를 최적화시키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주력 스킬과 원소 속성을 일치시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디아블로 포에서는 각 캐릭터마다 유발하는 상태 이상이 다른데, 원소술사의 경우 Chill, Burning, 그리고 아까 언급한 Crackling 에너지가 있습니다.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어떻게 번역할지 모르지만 지금은 냉각, 화상, 감전 에너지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칠은 동일한 대상에게 냉기 스킬을 반복적으로 시전하면 적의 속도를 느리게 만들고 칠 효과를 누적해서 백 퍼센트까지 도달하면 적을 빙결 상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버닝은 말 그대로 불태우는 효과로 적에게 지속적으로 화염 피해를 입히는 상태 이상입니다. 일부 번개 스킬은 획득 가능한 에너지 구체를 떨어뜨리는데 이것을 획득할 경우 근처 적에게 피해를 주고 이 Crackling 에너지를 획득함으로써 빠르게 마나를 수급해 번개 스킬을 폭발적으로 사용하는 것까지 가능해집니다. 다시 돌아가서 기본 클러스터의 첫 번째 스킬은 Frost Bolt입니다. 적에게 Frost Bolt를 던져 피해를 주고 일정 확률로 칠 효과를 부여합니다. Firebolt입니다. Firebolt를 던져서 피해를 입히고 적을 불태워 팔 초간 피해를 줍니다. Arc Lash입니다. 전방의 적에게 충격을 가하는 번개를 방출해서 피해를 줍니다. Arc Lash가 열 번째 방출될 때마다 피격된 모든 적을 이 초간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스파크입니다. 적에게 충격을 주는 번개를 사 회 발사해서 적중당 일정량의 피해를 줍니다. 이 기본 스킬들은 특수 코어 아이템이 없다면 주딜 스킬로 활용되진 않고 일반적으로 마나를 회복시키는 용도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클러스터는 코어 클러스터로 원소술사의 주력 스킬로 활용되는 스킬입니다. 피해량이 높은 만큼 마나 소모량이 높아요. 앞선 기본 스킬로 충전된 마나를 이 코어 스킬들로 소모하는 개념이죠. 먼저 Ice Shard입니다. 어, 피해를 입히는 다섯 개의 Ice Shard를 발사하고 빙결된 적을 대상으로 추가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Frozen Orb입니다. 적에게 칠 효과를 부여하는 구체를 발사합니다. 구체에서 방출되는 얼음 조각은 적을 관통하며 피해를 입히고 구체가 폭발할 때도 피해를 입힙니다. Fireball입니다. 폭발하는 불덩이를 던져 주변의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Incinerate입니다. 불의 광선을 발사해서 피해를 입히고 피해는 매 초당 계속 증가합니다. Charged Bolt입니다. 지면을 따라 불규칙적으로 흐르는 Charged Bolt 다섯 개를 방출하여 피해를 줍니다. 체인 라이트닝입니다. 적을 우선순위로 해서 주변의 적들과 자신 사이를 최대 네 번 연결하는 번개 흐름을 방출합니다. 이 스킬들은 전부 익숙한 이름들이 많죠. 세 번째 클러스터는 방어 스킬로 보호막을 제공하거나 디버프를 걸거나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킬입니다. 아이스 아머입니다. 육 초 동안 주위에 얼음 장벽이 형성되어 기본 생명력의 일부에 해당하는 피해를 흡수하고 아이스 아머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가한 냉기 피해의 일부가 보호막에 추가됩니다.
Frost Nova입니다. 냉기 급류를 내뿜어서 주변의 적을 이 초 동안 빙결시킵니다. 디아투의 Frost Nova가 방어 클러스터로 옮겨갔네요. Flame Shield입니다. 이 초 동안 자신을 불길에 휩싸이게 하고 주변 적들을 불태워 피해를 주는데 Flame Shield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플레이어는 면역 상태가 됩니다. 텔레포트입니다. 번개로 변신해서 저지불가 상태가 되면서 대상 위치로 돌진하여 도착 시 주변에 피해를 줍니다. 앞서 Crackling 에너지를 활용하는 방식도 그렇고 디아포의 텔레포트는 그저 이동기일 뿐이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죠. 네 번째 클러스터는 소환 스킬로 지속시간이 짧고 소환물을 조작하는 것이 불가능하여 적절한 위치에 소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스 블레이드입니다. 육 초 동안 아이스 블레이드를 소환하는데 이 아이스 블레이드는 적을 베어 피해를 입히고 일정 확률로 이 초 동안 취약 상태로 만듭니다. 다음은 히드라입니다. 팔 초 동안 세 개의 머리를 가진 히드라를 소환하고 각 머리는 근처의 적에게 불을 내뿜어 피해를 입힙니다. Lightning Spear입니다. 육 초 동안 적을 추적하며 공격하는 Lightning Spear를 소환하고 적중할 때마다 피해를 줍니다. 다섯 번째 클러스터는 mastery 스킬로 다수의 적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스킬이며 보통 주력 스킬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블리자드입니다. 블리자드를 소환하여 육 초에 걸쳐 피해를 입히고 일정 확률로 칠 효과를 부여합니다. Meteor입니다. 대상 위치를 강타하는 Meteor를 소환하여 피해를 입히고 삼 초에 걸쳐 피해로 지면을 불태웁니다. Firewall입니다. 불의 벽을 생성하여 범위 내의 적에게 팔 초에 걸쳐 피해를 줍니다. 볼 라이트닝입니다. 천천히 앞으로 이동하는 볼 라이트닝을 소환하여 지속적으로 피해를 줍니다. 볼 라이트닝 이외에는 전부 익숙한 스킬이네요. 여섯 번째 클러스터는 궁극기 스킬로 쿨 타임이 길지만 강력한 능력이에요. 궁극기는 단 하나만 선택할 수가 있죠. 특히 다른 스킬들은 두 가지의 강화 방식 중 한쪽을 선택하며 강화해 나가는데 반해 궁극기의 강화는 이 단계의 선형적 강화로 이루어집니다. Deep Freeze입니다. 자신을 얼음으로 감싸 사 초 동안 면역 상태가 되며 지속적으로 일정 확률로 칠 효과를 부여합니다. Deep Freeze가 종료되면 결빙된 적들이 산산조각나며 피해를 입히고 지속시간 중 재시전을 통해 효과를 일찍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인페르노입니다. 인페르노가 대상 지역 안팎으로 진동하고 범위 내의 적들에게 팔 초 동안 피해를 입히며 불태운 후 외곽의 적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Unstable Currents입니다. 십 초 동안 내부로부터 번개가 치솟습니다. 번개 스킬을 시전할 때마다 기본 스킬을 제외한 번개 스킬이 무작위로 발동됩니다. 일곱 번째 클러스터는 궁극 패시브입니다. 매우 강력한 효과를 부여하며 빌드의 전반적인 플레이 스타일에 영향을 미치고 궁극기와 마찬가지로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까지 공개된 원소술사의 스킬과 패시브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빌드가 생각나시나요? Frost Nova를 방어 스킬로 활용하고 Frozen Orb와 Blizzard를 활용하는 냉기 빌드처럼 뻔한 빌드도 있을 수 있지만 코어 아이템의 능력에 따라 지금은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빌드들이 탄생할 수도 있을 거예요. 블리자드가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지속적인 패치를 해준다면 말이죠. 어쨌든 다양한 hack and slash 게임에 백 개가 넘는 빌드가 업로드되어 있는 이 게이머비누 채널을 구독하시면 디아블로포 출시와 함께 가장 강력한 빌드들을 빠르게 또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구독하셔서 디아블로포를 미리 준비해보세요. 다음은 원소술사의 장점과 단점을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원소술사는 디아투와 디아쓰리와 같이 광범위한 공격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디아투를 하신 분들은 텔레포트 때문에 원소술사를 많이 선택하실 텐데 디아포에는 각 직업군 모두 다양한 이동기를 보유하고 있고 또 탈 것도 있기 때문에 텔레포트로 얻는 이득이 디아투만큼 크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 보여진 디아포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캐릭터 간 밸런스를 최대한 잡으려는 노력이 보이더라고요. 특히 높은 디피에스에 비해 생존 면에서는 쿨 타임이 긴 방어 스킬에 의존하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도 단점이 있습니다. 또 초반부에는 마나 관리를 위해 아이스 볼트와 같은 기본 스킬을 계속 써줘야 하는 문제도 있죠. 하지만 이 문제는 원소술사뿐 아니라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갖는 기본적인 디아포의 시스템이니 단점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블리자드 게임에서 마법사는 항상 블리자드의 딸이라고 하잖아요. 디아블로투, 디아블로쓰리, 와우까지 모든 블리자드 알피지 게임에서 마법사 직업은 첫 캐릭터로 선택하기에 가장 좋은 캐릭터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첫 캐릭터로 마법사를 생각하고 있어요. 추가로 최근 디아블로포의 오픈 베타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언제 공개될 것인가 사람들의 관심이 기울어지고 있는데 디아블로포 지엠 로드 퍼거슨이 이월 십칠일 십팔일 생중계 예정인 이벤트 라인업의 일부로 정보가 제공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바로 내일이나 모레쯤 오픈베타 정보가 뜰 수도 있겠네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오픈베타 일정을 확인한 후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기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비바!